고이드임님 어서오세요. 즐겨찾기, 추천, 구독, 팔로워 부탁드립니다. 에리가 밑줄 푸엔비 알림 어서오세요. 즐겨찾기, 추천, 구독, 팔로워 부탁드립니다.
뭔데? 뭐 캐릭터가 많은데? 뭐하지? 재수할까? 어? 어떤 캐릭터 할까? 야, 빈털터리 할까? 빈털터리? 야, 캐릭터가 너무 많아. 방랑기사, 검사, 용사, 도적, 점성술사, 예언자, 무사, 죄수, 밀사, 빈털터리. 야, 고음 뭐로 할까? 캐릭터. 빈털터리? 근데 또 목소리 다 안 들리냐? 저거?
거지.
빈털터리 말하는 거냐? 빈털터리? 어? 거지?
곰팅 캐릭터 뭐로 할까?
거지 이거? 빈털터리 말하는 거냐? 빈털터리? 어? 이거 말하는 거야? 진심?
이응이응.
씨발 존나 어려울 것 같은데 이거라면? B타입? B타입하고 A타입은 뭐냐 그냥 <laughs> 노년 뭐냐 이거.
야, 유품도 없겠지? 가난하니까? 어? 유품도 없어, 없어, 있어. 유품 없다고? 없다고 할까?
없어. 키키웃.
한글 써지나? 한글 안 써지겠지? 외모는 긴 얼굴. 빈털털이면은 좀
겁나 이쁘네.
희인 얼굴 해야 되나? 빈털털이니까? 빛바란 자의 사이에 제일 많은 외모. 과거의 빛바란 자는 모두 전사였다. 빈털터리가 전사일 리는 없잖아. 굴욕적인 구도자들의 외모 모두를 구하는 길은 같지가 않다. 틈새 땅의 귀족의 피를 이었다. 그렇게 자칭자들의 외모. 교류하던 자들 고고한 일족의 외모. 옛 전승 이당에 통달했다. 황량한 붕빵이들의 외모. 거인 후예라고 한다. 고향인 틈새의 땅을 찾아 바다를 헤맨 백사람의 외모. 동떨어진 이곳 갈대의 백성의 외모. 그 땅은 피비린내가 진동한다. 바위 피부를 지닌 자들의 외모. 고령의 백성은 대체로 단명한다. 야인이라고 불리는 근소한 자들의 외모. 과거의 피, 그 피는 은색이었다고 한다. 이게 민족의 후예라 여겨지는 희인의 외모. 다들 장수하나 태어난 자가 드물다. 전사가 좀 이쁘지 않냐? 근데 그나마 갈대 땅도 괜찮아 보이는데 전사가 좀 이쁜 것 같아 그나마. 소리 뭐 들리는 게 있나? 소리? <laughs> 시커먼 둥이 없을까? 존나 웃긴데 이거. 선텐? 선텐? 그냥 선텐? 모바일도 바꿀 수 있구나. 골격도 바꿀 수 있고. 이가 제일 나은 것 같은데? 성형수술 시키면 이거 하면은 남성 호르몬 <laughs> 남자로 되는 것 같은데? 강함이 뭐야? 뭔지 모르겠어.
나이 들어보지도 않는데? 이거 뭐 해봤자? 젊어 보이진 않고. 뭐 바뀌는 게 있어? 바뀌는 게 1도 없는데? 이 사기꾼 아니야 이거? 바뀌는 게 1도 없잖아. 바뀌는 게 있어야지 뭘. 입술 모양도 안 바뀌는데? 바뀌냐? 안 바뀌는데? 사기꾼 아니야 이거? 게임이 사기인데? 이거 뭐하러 만든 거야?
아니 왜 이리 불쌍하게 생겼냐.
내 거, 돈, 야, 거지잖아. 야, 거지는 존나 불쌍하게 생긴 거 아니야? 원래? 거지니까 어쩔 수 없지. 불쌍하게 생겨야지. 당연한 걸 물어보고 있어. 그래, 머리색은 이렇게 하고, 머리 광택. 야, 광택도 뭐씨 나오지도 않는데? 보이냐, 광택이? 이거 좀 사기야. 바꿔도 흰머리양도 뭐 바뀌는 게 없는데? 올려도? 아, 좀 바뀐다. 많이 올리니까 바뀐다. 야, 여기 많이 올리니까 바뀌네.
코림스그님 어서오세요. 즐겨찾기, 추천, 구독, 팔로워 부탁드립니다.
원래 기본이 그나마 좀 적당한 것 같지 않아? 눈썹. 눈썹은 무엇이고 차이가 있어? 머리색에 맞춤이야? 눈썹색? 네, 머리색에 맞춤. 수염 필요 없고. 눈. 예, 이 색깔이 괜찮은 것 같아.
머리 포니테일 없냐?
포니테일? 볼까? 머리카락. 포니테일이 어떤 거였지? 여자부터가 이건가 봐. 17번부터야, 17번부터. 뒷머리가 포니테일 없어.
뒤로 머리 묶은 거.
이거 아니야? 포니테일? 이거 아니야? 이거 같은데 이거? 포니테일?
아닌데?
없나봐. 네가 말하는 그건 없다.
말꼬랑지처럼 묶어서.
없다. 춘리처럼 하는 거 없다. 이 머리를 할란다.
그거네.
없다. 그지 같다.
이거야? 니은이은. 아까 그거.
뭐 어떤 거?
있다고.
있다고? 이거? 이거 말하는 거야?
어.
그래, 이걸로 하자.
아니.
이거 한 머리가 좀 얼굴이 그 얼굴 형?
뒤로 돌려봐.
이거 하면은 얼굴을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그거 말고.
그래?
다음 거.
이거? 이거? <laughs> 이거임?
아니라고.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닐 테고 이거임?
뒷모습으로 보여줘봐. 넘겨. 아니. 넘겨. 이응이응. 그거. 23번.
23번.
23번 머리.
그래, 23번 머리. 머리색은 어떻게 할까? 머리색은 검은색 하는 건 좀 에바 같고 좀 색깔 좀 넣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빨간색으로 할까?
연한 노랑.
연한 노랑?
핑크. 아까 핑크 괜찮다.
이거? 이거?
그거.
이거?
이제 얼굴만 이쁘게 꾸며. 핑크라고. 핑크 모르냐?
이거? 야, 색상이 거기서 거기 같아, 지금.
핑크 핑크. 이응 이응.
야, 색상이 거기서 거기 같아, 솔직히. 찾기 존나 어려워, 솔직히. 거기서 거기야.
됐어. 이제 얼굴만 이쁘게 꾸며.
얼굴을 이쁘게 꾸미는데, 이런 거 제일 싫어. 기본 캐릭터 하는 게 제일 좋은데. 얼굴을 바꾸는 거 있지 않나? <laughs> 씨야, 트랜스젠더야? 존나 웃기네, 진심. 2번, 3번이 괜찮은 것 같은데, 그나마?
키키키키키키키으.
트랜스젠더인 줄 알았어, 씨. 왜, 씨, 완전 개웃기네. <laughs> 성게를 만들고 있어, 성게! 아, 존나 개웃기다. 성게를 만들고 있네. 중간이 난 것 같다. 그나마. 코가 차지하는 비율은 중간이 난 것 같아. 코와 이마 비율. 아, 안 보이는데, 머리 때문에 안 보여가지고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얼굴 굴곡을 바꾸자. 오목함?
아니 눈부터 어떻게 박어봐 키키으.
눈? 눈 왜?
눈이 겁나 불쌍해 보이잖아.
적당히 보여야지 가난한데.
<laughs> 외계인 만들었다. 개웃겨, 진짜. 야, 무슨 외계인이야? 어? <laughs> 존나 웃기네, 진심. 아, 나 왜 이렇게 웃기지? <laughs> 외계인 만들고 있어, 완전.
킹킹킹킹킹킹킹킹킹킹킹킹킹. 뭐냐, 눈깔티 나오겠네.
아, 존나 웃기다, 진짜. 사실을 만들까? <laughs> 존나 웃기다, 진짜. 찐따 캐릭인데, 완전 찐따? 야, 역시, 이 성형수술을 시켜주는 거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닌 것 같아. 전문적인 의사가 진행해야 될 것 같아. 쉬운 게 아니네. 성형수술 시켜주는 게 쉬운 게 아니네.
니네 집에 있었음 티파 만들었을 텐데.
야, 성형수술 시키는 거 쉬운 게 아니다. 견적을 먼저 째고 해야 되는 것 같아. 야, 이거 완전 장난 아니다. 코 높이랑 경사까지 완전 성형수술 시켜야 되는데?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으.
완전, 어?
그니깐.
완전 성형수술 시켜야 되고. 야, 씨,
니네 집에 있었으면 티파로 만들었을 텐데. 까.
야, 완전 그건데? 이거 빡센데, 이거? 이게 만드는 게?
야, 씨, 성형수술 시키려면은 성형외과 의사 데리고 와야 될 것 같아.
그런 거 잘하는데.
<laughs> 이 새끼 뭔데? 존나 저렇게 나오면서 전투하는 게 존나 웃길 것 같아. 근데 몬스터들이 존나 웃을 것 같아. 싸우면서. 아, 진심 개웃겼다. 야, 이씨, 역시 사람 성형수술 시키는 거는 쉬운 게 아니야. 야, 진짜 완전 장난 아니다. 턱부터 시작해가지고, 와, 장난 아닌데, 이거? 야, 성형수술 빡세, 이거.
키키키으 커스터마이징이 괜히 오래 걸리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씨, 완전 빡세네. 난 그래서 커스터마이징 안 한단 말이야, 나는. 귀찮아서. 이 쉬운 게 아니구만.
내가 괜히 던파 악타 맞추는 거에 지쳤는 줄 알아 키키으.
빡세네, 이거. 광택의 근데 차이는 좀 모르겠다. 속눈썹도 막 완전 씨, 완전 그건데? 모봉색도 있어.
야, 쉬운 게 아니네, 이거. 화장도 있어. <laughs> 야, 야, 화장도 있는데, 이거? 게임이? 뭐 이따시야? 씨, 무슨 화장까지 있어, 게임이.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뭐 아이섀도우 이런 거 뭔지 알아야지, 내가.
문신을 없애니깐
어?
좀 낫다.
야, 볼 화장색 뭐 바뀐 거야, 이게? 리셋
그건 그냥 패스의 키키웃.
패스하는 게 낫나? 짙은 색깔을 해야지 그나마 색이 보이는데? 패스해야겠다. 이거 뭔지 모르겠다. 옅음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괜히 건드려가지고 더 쓰레기 될 것 같아, 캐릭터가. 야, 문신도 있어. 비슷한 얼굴이라는 것도 있네. 야, 이거를 완전히 크게 해도 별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야, 존나 웃기다. 다리가 작아지니까 가슴까지 작아져. <laughs> 존나 웃기네. 어, 웃기다, 이거.
키키키키키키키. 신체 맞춰지는 거지.
네모 저장. 그냥 해. 몰라.